안녕하세요. 권기창TV입니다. 오늘은 도청 안민관 로비에서 송인영 선생님의 한지 작품 전시회를 한다고 해서 와보았습니다. 로비에는 경북은 한국 정신의 창이라고 합니다. 경상북도의 전시는 선비정신, 화랑정신, 호국정신, 새마을정신으로 길을 여는 사람들입니다. 이와 같은 장소에 송인영 선생님께서 아름다운 한지화 전시회를 개최하고 있네요. 한지를 가지고 많은 작품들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한지가 이렇게 새롭게 태어날 수가 있네요. 한지로 만든 작품들이네요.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작품들이 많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한지가 이와 같이 새롭게 탄생을 하고 있습니다. 혼수함이네요. 한지를 가지고 금붕어를 만드셨네요. 금붕어가 살아서 숨쉬는 듯 생동감이 넘치고 있습니다. 갈대숲이네요. 한지를 가지고 염색을 한 작품들도 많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안동은 한 스타일의 보고라고 합니다. 한옥, 한지, 한식, 한복 등 다양한 한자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지는 안동이 유명합니다. 이와 같은 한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공예품으로 만들어낸다면 안동의 한지는 새로운 문화산업으로 발돋움하게 될 것입니다.
다양한 작품들이 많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2월 28일까지 전시회를 한다고 하니 도청을 방문하시는 분께서는 반드시 로비에 오셔서 한지 작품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지로 이와 같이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 놀라운 일입니다. 한지 부채에 안동 무궁화가 그려져 있네요. 송인영 선생님의 손끝 손끝이 느껴지는 작품입니다. 도청 안민관에 오셔서 작품을 많이 감상해 주시길 바랍니다.